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제가 도쿄에서 쇼핑해온 제품들부터 최근에 구매한 제품들 그리고 택배까지 모두 다 한번 언박싱을 해보는 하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도쿄 쇼핑 하울 언박싱 한다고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쿄 디즈니랜드 갔을 때 그 룩으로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그리고 도쿄 디즈니랜드에 사온 머리띠도 있습니다. 이것도 진짜 왕비싸요 여러분. 이거 한 1000엔인가 2000엔 했던 것 같은데 하여튼 비싼 놈입니다. 그리고 이것부터 해야 되겠어요. 이거는 짠! 여러분 일본어 보이시나요? 사실 일본의 편의점, 콤비니가 진짜 잘 되어 있잖아요. 마시는 게 진짜 너무 많았는데 이렇게 콤비니에서 이렇게 많이 살 생각은 별로 없었거든요. 한국에 사올 생각까지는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도쿄 나리타 공항에 저희는 3터미널에 있었는데 3터미널이 면세점 살 게 너무 없는 거예요. 그냥 면세점이 없었어요. 그냥 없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는. 그래서 이 편의점이랑 딱 면세점 한 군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이 편의점에서라도 과자 같은 그런 걸 좀 사왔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양념이 발라져 있는 바삭바삭한 과자인데 제가 요런 과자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과자를 면세점에서 사고 싶었는데 편의점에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사와봤고 그리고 짠! 요거 사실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맛있을 것 같아서 집어왔어요. UFO 편의점 컵라면입니다. 근데 요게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딱 편의점에 있길래 이번에는 꼭 먹어봐야겠다 하고 하나 딱 사왔습니다. 바로 짠! 요거는 아주 유명하잖아요. 이게 자바리코인가? 이름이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일본어 제가 <laughs> 잘 못 읽어가지고 요거 편의점에 있길래 그냥 딱 두 개 집어왔어요. 그냥 또 도쿄 브이로그 편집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주워 먹으려고 딱 두 개를 골라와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요 과자. 요거는 세븐일레븐 일본에서 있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맛있을 것 같아서 두 개 집어왔는데 생각보다 좀 심심한 맛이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썩 추천하진 않아요. 이거 제가 먹었던 건데 요거가 훨씬 맛있습니다. 요거. 여러분 요거 진짜 완전 추천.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일본 갈 때, 출국할 때 면세점에 미리 주문해놓고 받았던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사고 싶은 게 많았었는데 비행기가 많아지고 손님이 많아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품절이더라고요, 다. 그래가지고 많이 못 사고 딱 두 개만 구매를 했어요. 첫 번째로 이 헤라 에어리 파우더 프라이머인데요. 약간 파우더 타입으로 된 프라이머인데 짠! 요렇게 생긴 제품인데 진짜 예전부터 사보고 싶었는데 올리브영에 항상 품절인 거예요. 면세점에서 사니까 완전 반값. 이거 한 3만 원대에 구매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완전 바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짠! 옷을 주문을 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 쇼핑을 그냥 싹 둘러보다가 이 로라로라 브랜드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눈여겨서 보고 있었는데 근데 면세점을 살펴보고 있는데 이 로라로라 브랜드가 입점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구매를 해왔어요. 완전 그냥 뽀글뽀글 보들보들한 그런 재질의 니트인데 은근히 두께감도 꽤 있고 그리고 여기 밑단 시보리가 좀 짱짱하게 좀 잡혀있는 스타일이라서 좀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핑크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죠? 되게 밝고 화사한 느낌의 컬러라서 이걸로 픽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면세점에서 구매한 건데요. 이거 일본에서 입국할 때 나리타 항공에서 구매했던 것들인데 아, 저 진짜 이거 할 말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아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나리타 항공 3터미널에는 진짜 면세점에서 파는 게 그냥 면세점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파는 것도 진짜 편의점하고 이 요거 가게밖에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 로이스 감자칩 아시나요? 저는 로이스 초콜릿밖에 몰랐는데 감자칩이 진짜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가기 전부터 진짜 감자칩 이번에 꼭 사서 꼭 먹는다, 진짜 많이 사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주변에서도 감자칩 사와달라는 이야기가 진짜 많았어서 근데 찾아보니까 3터미널에는 진짜 거의 아무것도 없고 2터미널로 가야 있다 이러는 거예요. 한 시간이 그때 비행기 탑승 마감 시간까지 한 40분 정도가 남았었거든요. 근데 2터미널이 저희가 왔던 길 중에 있는 거예요. 막 그렇게 멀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거리가 꽤 있는 편이었어요. 한 걸어서 7분 정도? 근데 저희가 진짜 너무 힘들었단 말이죠. 진짜 너무 힘든데 사겠다고 갔다 왔어요. 근데 로이스 초콜릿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공항 직원분들한테 물어물어서 갔는데 가게만 있고 그냥 제품도 없고 그냥 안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못 사고 돌아와가지고 그래서 결국에는 거기서도 로이스 관련 제품 아무것도 못 사고 여기 와가지고 다시 샀던 건데 그래서 여기서 꽤 많이 샀어요. 이거 진짜 무겁거든요. 일단 가장 먼저 제일 유명한 도쿄바나나 2개. 이거는 이제 안에 크림도 들어있고 빵이라 가지고 유통기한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많이는 못 먹을 것 같고 이렇게 2개만 골랐고 그리고 요거는 약간 요즘 핫한, 요즘 일본에 가면 사와야 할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프레스 버터 샌드. 요게 진짜 맛있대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2박스. 요거는 좀 가격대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 완전 귀여워요, 여러분. 짠! 요거는 쿠키였던 것 같은데요. 이게 팬케이크 모양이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팬케이크 맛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른 것도 다른 건데 이 포장지가 이렇게 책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선물하기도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 먹을 거, 선물할 거 이렇게 2개를 사왔습니다. 먼저 짠! 요거는 과자인데요. 좀 짠 양념이 묻어있는 바삭바삭한 과자. 요거 그냥 하나 한번 먹어보려고 샀고 요거를 샀는데요. 요거는 되게 특이한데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요게 sweet 맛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요거는 2개를 샀는데 큰 과자가 세트로 팔더라고요. 요것도 샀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살짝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빨간색을 하나 샀거든요? 매운맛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없어요. 분명히 샀거든요. 진짜 분명히. 빨간색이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쇼핑해온 것들. 짠! 여러분 코스의 그 제니가방 아시나요? 뭔지? 한국에서는 이제 사지도 못한대요. 오픈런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사기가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일본에서 제가 구매를 해왔는데 저는 화이트 컬러를 사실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일본에서도 화이트 컬러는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점원분들한테 여쭤보니까 화이트 컬러는 6개월 전부터 아예 안 들어온대요. 일단 저는 큰 사이즈를 사고 싶은 마음이 조금 컸는데 생각보다 제가 갔던 코스에 되게 많은 컬러가 있더라고요. 제가 브이로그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큰 사이즈의 가방 퍼플 컬러랑 작은 사이즈의 가방 핑크, 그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브이로그 영상에서 어떤 컬러 샀는지 안 말해드렸었거든요. 지금 한번 공개해보겠습니다. 바로 짠! 저는 퍼플을 구매했습니다. 진짜 대박 크죠, 여러분? 일단 제가 퍼플을 구매한 이유는 이 옷이랑 이렇게 맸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생각보다 되게 칙칙한 느낌의 퍼플 컬러가 아니라서 꽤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구매를 했고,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큰 가방을 사고 싶었던 이유가 가장 컸어요. 그래서 퍼플로 골랐고, 여기서 구매하니까 얘가 원래 정가가 10,500엔이에요. 근데 tax free 받고 이러니까 한 한국 돈으로 9만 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근데 제가 한국에서 찾아보니까 제가 고민했던 그 작은 가방이 10만 원 넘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작은 가방도 사와가지고 여기서 당근했어야 됐나 싶긴 하지만 전 귀찮아서 그런 거 못해요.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살짝 눈이 밟히는 게 요거 사면서 딱히 제가 두 개를 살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냥 하나만 살 생각을 그냥 자연스럽게 해가지고 제가 당연히 이것만 사왔는데 그 핑크 색깔 작았던 가방이랑 요거랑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둘 다 살 걸 그랬나 봐요. 저는 왜 둘 다 살 생각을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이 가방이 좋은 게 진짜 많이 들어가요. 일단 진짜 많이 들어가게는 생겼죠. 되게 무거운 거 많이 넣으면 처지는 가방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에 되게 안 예쁜 모양으로 남지 않아서 그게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은근히 이 안에 수납도 은근히 잘 돼 있어요. 먼저 이렇게 코스 써있고 여기에 지퍼로 된 포켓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작거나 너무 크지 않고 딱 적당한 사이즈라서 이거 되게 괜찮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반대편에는 꽤 넓은 지퍼 없는 이렇게 따로 보관할 수 있는 포켓이 이렇게 하나 더 있어가지고 여기에도 수납이 가능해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제니님이 이걸 왜 여행 갈 때마다 썼는지 너무너무 잘 알겠어요. 제가 일본에서 꼭 코스 가방 하나는 사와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소원 성취했습니다. 그리고 짠! 일본에서 사온 마지막 제품은 바로 폴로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저 너무 잘 샀어요. 이렇게 포장을 되게 정성 들여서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구매한 것은 바로 기본 요 니트를 구매를 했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저 이거 너무 잘 샀거든요? 그냥 완전 딱 기본템. 기본템은 언제나 잘 입잖아요. 그래서 얘는 사야겠다 하고 샀는데 진짜 너무너무 잘 산 게, 일단 요 쇼핑몰에서 모든 매장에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뭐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QR코드 대가지고 쿠폰을 받으면은 5%가 추가로 할인이 된대요. 또 추가로 tax refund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한 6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진짜 이거 너무 잘 샀어요. 너무 뿌듯하잖아요, 이렇게 잘 사면. 이렇게가 일본에서 구매해온 제품들이고 나머지는 제가 한국에서 주문한 거랑 택배 온 것들 이렇게 다 쌓여있는데요. 먼저 요 밑에 깔려있는 것부터 해볼게요. 짠! 요거는 결점 제로인 것 같아요. 디티리는 항상 이렇게 박스를 잘 포장해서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짠! 오늘 보라색 무슨 일이지? 여러분! 짠! 보라색. 근데 너무 예뻐요, 이거. 클렌징 라인으로 나온 것 같은데요. 제가 피부가 민감한 편인데 얼마 전에도 너무 피곤해가지고 여기 막 뾰루지가 막 타닥 나갈 정도로 되게 민감한 편이거든요. 근데 듀이트리가 순하고 진정 효과가 되게 좋아가지고 제가 예전에 여름에 진짜 잘 썼던 그 듀이트리 그 AC 컨트롤 그 라인 뭔지 아시죠, 여러분? 제가 그거 굉장히 잘 썼는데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거 해볼게요. 요거는 제가 구매한 건데요. 제가 요거 쿠션 진짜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제가 구매한 건 요 쿠션입니다. 요거 스킨 누더 쿠션. 요게 진짜 좋다고 많은 분들이 인생템으로 꼽으시는 쿠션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좀 좋아하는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짠! 요것도 이제 내일부터 열심히 써보려고요. 그리고 다음 요거는 도프앤도프트 바디 퍼퓸 미스트랑 핸드크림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Niche perfume이라서 좀 특이하구나. 한번 맡아볼게요. 저 향수를 요즘 좋아하는 것 같아요. 향 제품. 되게 이건 진짜 엄청 부담스럽지 않은 뭔가 body wash 막 바른 듯한 그 샤워할 때 그 느낌. 오! 짠! 요렇게. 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박스도 제가 구매한 제품인데 그래서 이 헤라 파운데이션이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 짠! 제가 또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번에 케이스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되게 신기한 게 여기 안에 리필이 하나 더 있고 그리고 또 따로 리필을 하나 더 줘요, 여러분. 근데 이게 가격이 꽤 그래도 좀 있었거든요. 근데 할인 쿠폰을 네이버에서 발급해줘가지고 네이버에서 구매했어요. 여러분 네이버에서 구매하세요. 근데 이렇게 리필 2개 나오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진짜 이거 완전 갖고 싶었는데 짠! 이 파우치입니다. 이렇게 체인으로 된 파우치를 또 무료로 증정을 해주시더라고요. 진짜 혜자다. 디자인도 꽤 예뻐요, 여러분. 그리고 이 택배, 이거는 문샷에서 보내주셨는데요. <laughs> 이렇게 유채라고 되어 있어요. 어! 편지인가? 심쿵. 러브. 편지까지 넣어주셨어요. 사실 이렇게 손으로 쓰는 편지가 진짜 한 명 한 명한테 다 쓰는 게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감사하게도 써주셨습니다. 여러분 문샷 브랜드는 아시죠? 근데 이 문샷이 rebranding을 해가지고 약간 새롭게 탄생을 했더라고요. 쿠션을 이렇게 3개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사실 쿠션 디자인이 여러분들이 한번 봐주세요. 이거 제 스타일일 것 같습니까, 여러분? 쿠션 케이스 디자인만 보면은 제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안에도 특이해요, 여러분. 근데 얘가 제품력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기대돼요, 사실. 이것도 한번 제가 잘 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뭐지? 헉슬리에서 보내주신 택배입니다. 아, 나 이거 궁금했는데 이번에 헉슬리에서 립밤이 출시가 됐더라고요. 헉슬리가 되게 감성있게 잘 나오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했는데 2호 tangerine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일단 디자인은 이런 느낌. 오, 진짜 컬러가 은은하게 발색되고 이렇게 은은하면서도 진짜 뭔가 청초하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컬러 예쁜데요? 감사합니다, 헉슬리.
우와, 포토매틱. 포토매틱 부스야. 너무 귀여워. 이거 뭔데? 어? 카메라가 있는데요? 카메라 근데 왜 이렇게 내려가 있어? 진짜 카메라야 근데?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짠! 여러분 너무 빨개요, 지금 세상에. 그리고 이렇게 립들을 보내주셨는데 리치 레드. 어? 되게 부드러운데? 약간 에뛰드 픽싱 틴트 느낌이 살짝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택배! 짠! 요건 제가 주문한 것 같은데요. 좀 스킨케어 위주로 많이 골라봤어요. 일단 요거는 아이소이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요 아이소이의 응급 진정 라인을 되게 잘 썼잖아요. 근데 요즘엔 요 패치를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요 패치가 붙여주면 진짜 응급 진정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딱 그 라인답게 패치까지 이렇게 좋아가지고 요 패치는 제가 지금 3통째 쓰고 있거든요. 진짜 너무 좋아요. 요 소나무 진정 시카. 요 소나무 진정 라인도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 2개 이렇게 시켰어요. 요거는 로션, 요거는 시카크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구다를 시켜봤는데요. 제가 이거 예전에 진짜 많이 썼는데 한 2통을 썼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로 되게 리뉴얼을 꽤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써보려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예쁘죠? 패키지도 그렇고 훨씬 더 리뉴얼을 좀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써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오늘 택배를 모두 언박싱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택배 언박싱뿐 아니라 도쿄에서 쇼핑해온 제품들까지 이렇게 언박싱 해봐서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 또 제가 다음에 더 많은 제품들 구매해서 또 다른 택배 언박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그럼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